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님, 나의 소망이 되신 주님, 나의 능력이 되신 주님, 오늘 새벽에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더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놀라우신 은혜 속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승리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같이 드리겠습니다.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세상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우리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너무 있을 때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우리 모두 선포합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니. 아멘. 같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길어지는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어촌교회, 또 미자립교회, 개척교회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로 임해 주옵소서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미를 위해서 기도할 때 중남미에 있는 쿠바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반정부 시위로 계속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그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처럼 하수처럼 흐르는 나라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 교회 건물 공사가 있는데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 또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페인트를 하게 됩니다. 또 사무실에 이전 준비를 위해서 또 짐을 꾸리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몇 가지 짐이 또 들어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안전사고 없게 하시고 건강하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식구들을 새롭게 해주시고 또 삶의 현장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힘을 주옵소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 교회와 남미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1년 반 이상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겪으면서 아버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농어촌 교회 그리고 도시 교회들 가운데 개척하였지만 미자립한 교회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너도 나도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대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의 참 돕기가 쉽지 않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회와 총회와 교단에서도 돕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목회자들과 성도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사 이 어렵고 힘든 시대를 낭망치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주신 소망 잊지 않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때때로 찾아오는 고난 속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 낭망치 않게 해주시고 오히려 믿음이 더 깊어지게 하시고 주님을 향하여 승리의 찬양을 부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쿠바를 기억하시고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있는 땅입니다. 자유에 대한 열망을 갖고 아버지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정과 부패가 떠나가고 새로운 출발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직자들의 부정과 부패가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사 그 땅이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있는 교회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변화된 아름다운 출발이 그 땅 안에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새로운 역사를 그 땅에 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 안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진행되는 모든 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무더운 시간에 건강 잃지 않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가오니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코로나 상황 속에서 교회들이 어려움, 경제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모임으로 어려움을 당하다 보니 또 폐쇄하는 교회들도 늘어나고 또 지속하는 교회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이것이 큰 어려움이고 시련이기도 하지만은 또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모일 수 없고 신앙의 자유가 없을 때 땅을 파고 들어가 하나님 그들의 신앙을 지키며 생명력을 가지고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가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께서는 강하시며 주의 복음은 능력이 있으시며 참으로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이기는 능력이 그 안에 있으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강하고 만남은 어려울지라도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의 교회가 또 이 상황 가운데서 복음 안에 능력 안에서 강건하게 됨을 믿습니다. 걱정하지 말게 하시고 근심도 내려놓게 하시고 주의 복음 앞에 우리가 순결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농어촌 미자립 교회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사역자들과 우리 교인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손길로 붙들어 주사 이 모든 어려움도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쿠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반정부 시위 중인 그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가 넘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체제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자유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그 나라의 기쁨 되도록 하나님 또한 정치적으로도 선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공사하는 모든 공정과 과정과 성도들이 함께 힘을 모아 예배당을 꾸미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안전사고가 없고 더운 날에 아버지를 더욱더 바라볼 수 있는 도움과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더운 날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clears throat> 우리 시편 18편 32절부터 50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좀 길기 때문에 빨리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제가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위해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18편이 50절이나 되기 때문에 3일 동안 우리가 끊어서 봤습니다. 18편을 우리가 시작할 때 표제를 보게 되면, 표제는 이제 시의 제목이죠. 좀 특별하게 여러 가지로 써 있는데 다윗이 썼으며 여호와의 종 다윗, 인도자를 따라 부르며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수들과 평생 연하여 살았던 것이 바로 다윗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 그리고 축복, 그리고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지도자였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삶은 평생 그냥 원수가 드글드글했어요. 한마디로.
그리고 특별히 왕의 미움을, 자신의 이스라엘의 초대 왕의 미움을, 왕의 미움을 받았다. 그냥 미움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사람들이 미워했다는 것도 아니고 왕의 미움을 받았다는 것이 또 얼마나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원수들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여호와께 이렇게 불러드렸다는 것입니다. 사울에 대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심이 되어서 다윗을 이렇게 마음속에 두시고 기름을 부으신 그 이후로부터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고 이스라엘 전면에 나타나서 정치적으로 큰 영향력을 끼치고 군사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그 시간대에서부터 시작해서 핍박을 받기 시작해서 거의 10년이 되는 오랜 시간 동안에 사울로부터 쫓임을 당하고, 한마디로 현장에서 한마디로 권력도 없고 영광도 없고 무슨 정치적인 힘이나 군사적인 보호가 없이 순수하게 정말 밑바닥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마음이 상하고 눌린 사람들과 아둘람 동굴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정말 밑바닥의 은혜를 철저하게 체험한 다윗입니다. 아니 구원의 그 감격과 축복이 얼마나 컸는지 이 시를 좀 쓴 것 좀 보세요. 50절이나 되는 이 시가 그냥 그냥 그 아시겠습니까? 그 구원의 날에 그냥 막 흘러 넘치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기도와 간구와 또 고백과 한숨과 탄식과 승리가 그 안에 있었을지 우리가 감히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10년 동안 정치적으로 정적에 의해서 쫓김을 당했었던 상황인 것이죠. 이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한 몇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제 그 우리가 46절부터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쭉 나옵니다. 하나님은 먼저 살아계신다. 그리고 그분은 반석이시다. 어떠한 세상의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반석이시며 그 반석이 살아계신다. 그래서 나의 모든 이 상황과 역동적으로, 역동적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저렇게 하면 저렇게, 이렇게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나를 구원하시고 이 상황을 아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46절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보복, 원수 갚는 거, 분명히 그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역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의, 주님의 공의, 주님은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잘잘못을 따지고 잘했으면 상을 주고 잘못했으면 벌을 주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죠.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데 우리보다 더 강한 사람이 하게 되면 그렇게 못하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사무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갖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과정 가운데는 주님이 반드시 의는 의대로 악은 악대로 반드시 갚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도 있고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주께서 나를 내 원수에게서 구조하시고 쭉 하면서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건져주시며, 그래서 주께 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이 상황 속에서 뭐 자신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속에서도 내가 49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게 되었다. 이방 나라들 중에서도 이제 내가 주님을 선포하고 주님을 고백하게 되었노라. 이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는 분이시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고 영원하시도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저도 다윗과 같은 점이 있어요. 뭐냐? 이렇게 막 싸움도 잘하고 이렇게 정말 탁월하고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은 우리가 약할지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셔서 기름 부으시고 선택하시고 그를 높이 세우셔서 이스라엘과 인생 위에 하나님 어떻게 섬기는지, 하나님 어떻게 사랑하는지 보일 사람으로 주님이 세우셨다는 점이 똑같습니다. 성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의지하게 하셔서 우리 인생을 들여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는 분이신지 이 세상에 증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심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렇게 고백하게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뭐냐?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그 왕을, 우리가 왕은 아니지만 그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택하신 그것이 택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똑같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큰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앞에 보시게 되면은 단순히 이것이 입에 바른 말이 아니라 구체적인 체험이란 걸 알 수 있어요. 37절부터 밑에 쭉 보시면은 결국 이제 원수들로부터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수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맨날 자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수들에게 쫓겨다녔겠죠. 쫓겨다녔겠죠.
불안해서 동굴에 숨고 이리저리로 하고 미친 척도 하고 이 나라 저 나라를 떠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쫓기는 기분, 쫓기는 기분 얼마나 그리고 잡히면 그냥 뭐 여지없이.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조하셨던 것을 생각하면서 내 원수들을 내가 이제 원수들이 나를 쫓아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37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원수들을 뒤쫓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망하기 전에 돌아서지 아니하며 내 발 아래 그 원수들이 엎드러지며 내게 굴복하게 하시며 내 원수들에게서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원수들에게서 등을 내게로, 등이 내게로 향했다는 건 뭐예요? 도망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날 미워하는 자들에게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다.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간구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았다. 티끌과 같이 부서뜨리고 날려버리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그런 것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쫓기고 어렵고 힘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하나님 앞에 갖다 놓으시고 하나님이 이런 영광스러운 날도 내게 주실 것을 생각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에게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악한 것들에게 하세요. 그 사람들을 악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나도 그런 것들을 사랑하고 나도 그런 것들에 영향받지 말게 하소서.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유혹을 받으면 악해질 수 있어요. 얼마든지 악해지고 무지무지 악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거룩하고 얼마든지 아름다워질 수 있어요. 악한 것을 우리가 미워하고 경계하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때 우리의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오늘 32절부터 나오는 것이 참 귀한 고백인데요. 하나님이 내게 띠를 띠신다. 내가 가는 길을 완전하게 하신다. 오늘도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업무를 하게 되고 칠도 하고 뭐 물건도 옮겨와야 되고 또 이사를 준비도 해야 되고 하는데 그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완전하게 해주시는 것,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겠죠. 하나님, 내가 이러한 이런 일들을 하는데 주님, 그런 것들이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의 것으로 완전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발을 암사슴 발같게 하셔 나를 높은 곳에 세워. 높은 곳에 서는 거, 여러분 이렇게 암벽 같은데 막 산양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이렇게 보시잖아요. 어떻게 저런 가파르고 저렇게 깎아지는 절벽 같은 데서 저러고 서 있는가 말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 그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나의 발을 높은 곳에 두었다라는 것은 보통 사람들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거기 그렇게 못하고 있는데 산양은 거기서 그냥 탁 그러고서 멀뚱멀뚱 해가지고 그렇잖아요. 그 보셨죠? 그 동네가 이렇게 높은 곳에 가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니까 그것이 가능하시죠. 그리고 보면은 내가 놋활을 놋이 얼마나 단단하겠어요. 그거를 내가 쫙 이렇게 펼쳐가지고 우리 금메달도 땄는데 쫙 펼쳐가지고 그걸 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방패, 구원의 방패를 주시고, 여기 저는 참 인상적이었던 것이 35절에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하나님에 대한 자비가 나를 정말 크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조그만 <laughs> 인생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큰 인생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원수들도 이기고 이제 열방 앞에서 찬송하고 다른 사람들이 내 앞에 굴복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거, 큰 사람이잖아요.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오늘 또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을 의지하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크고 거룩하고 견고하게 하옵소서. 오늘 그렇게 쓰임 받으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찬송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승리를 얻었을 때, 모든 것을 완벽하게 승리를 얻었을 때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대적을 만났을 때도, 내 인생이 심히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때도, 심히 눌리고 괴롭고 힘들 때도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 있으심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고 나를 세우사 나를 철갑을 두른 것과 같이 견고하게 하시고 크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로 살아내도록 함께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